자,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 차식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덧셈이 있죠. 그러면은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 괄호를 어, 벗겨서 계산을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같은 경우에는 괄호가 지금 있으나 없으나 어, 크게 상관이 없는 거죠, 지금. 그래서 그대로 벗, 벗겨냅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도 어떻습니까? 괄호가 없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그대로 일단 벗겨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엑스와 플러스 육 엑스는 팔 엑스가 되고 숫자끼리 마이너스 사와 플러스 삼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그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주의를 하실 게 항상 마이너스가 있는 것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앞에 있는 일 차식인 이 엑스 플러스 팔은 괄호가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x 플러스 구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그러면 사실 이것은 마이너스 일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분배 법칙 생각이 나죠. 마이너스 일을 x에도 곱해주고 또 마이너스 일을 구에도 곱해준 다음에 이제 괄호가 벗겨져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x에 곱하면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일을 구에 곱하면 마이너스 구가 돼서 나오겠죠. 그래서 앞에 어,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항상 조심을 해서 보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 엑스와 마이너스 x가 지금 동류항입니다. 그럼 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죠. 그러면 그냥 x만 남고 플러스 구, 팔과 마이너스 구가 있네요. 두 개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쌍둥이 문제를 보시면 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괄호를 벗겨도 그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도 지금 앞 플러스라서 그냥 그대로 괄호를 벗겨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동류항끼리 같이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바로 계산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동류항끼리 한번 모아보라고 돼 있네요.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와 마이너스 x가 동류항이고 어, 플러스 일과 플러스 사가 동류항끼리죠. 동류항을끼리 이렇게 모았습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와 마이너스 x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과 플러스 사를 하게 되면 마, 어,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주의를 하라고 했죠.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나오면 되는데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일이 한 번씩 곱해져서 괄호가 벗겨져서 나옵니다. 분배 법칙으로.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플러스 오가 되겠죠.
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동류항끼리 한번 모아봤더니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오 이렇게 동류항끼리 모았습니다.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를 하면 x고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오를 하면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괄호가 벗겨져서 나올 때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분배 법칙으로 곱해서 부호가 바뀌어서 나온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에 보시면 자, 괄호가 벗겨져서 나왔고요. 여기도 괄호가 벗겨져서 앞에 마이너스는 없기 때문에 그대로 나옵니다. 동류항끼리 모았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동류항끼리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는 오 엑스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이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이번에도 지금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는 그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오 엑스 마이너스 일도 중간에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대로 오 엑스 마이너스 일 괄호가 벗겨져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동류항끼리 이렇게 모으게 됩니다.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해봤더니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x가 남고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 남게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도 그대로 나올 수 있죠. 중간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 주의를 하라고 했죠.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곱해져서 괄호가 벗겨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류항끼리 일단 모은 다음에 계산을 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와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오를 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여기도 칠 엑스 마이너스 이는 앞에 뭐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가 한 번씩 곱해져서 나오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서 플러스 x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서 플러스 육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동류항끼리 이렇게 모은 다음에 계산을 해볼까요? 칠 엑스와 x를 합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육을 하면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또 해보겠습니다. 오 번도 앞에 플러스가 있을 때는 그냥 괄호가 그대로 벗겨져서 나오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그냥 벗겨져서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거는 그냥 한번 자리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보고 우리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삼 엑스와 구 엑스가 동류항이라서 같이 계산이 되죠. 삼 플러스 구니까 십이 엑스가 되고 플러스 오와 플러스 삼을 합하면 플러스 팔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앞에 플러스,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을 때는 그냥 그대로 벗겨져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괄호가 그대로 어, 벗겨져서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자, 동류항 이와이와 플러스 이와이 계산을 하면 사와이가 되죠. 또 동류항 칠과 마이너스 사를 계산하면 뭡니까? 칠 빼기 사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어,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을 때는 괄호가 그대로 벗겨져서 나온다고 했죠. 여기도 그대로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 그대로 벗겨져서 나옵니다. 그러면 오에이와 플러스 이에이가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칠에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을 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팔 엑스 플러스 오 그대로 벗겨져서 나오고 여기도 플러스는 뭡니까? 괄호가 그대로 벗겨져서 나온다 했죠. 그래서 동류항인 팔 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 계산하면 오 엑스가 되고 플러스 오와 플러스 이를 하면 플러스 칠이 되겠죠. 자, 여기도 육 에이 마이너스 사 그대로 나오고요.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이도 앞에 플러스라서 그대로 괄호가 벗겨져서 나옵니다. 그러면 육 에이와 마이너스 a가 동류항입니다. 육 에이 빼기 a, 빼기 a는 일 에이죠. 일. 앞에 일이 있는 거죠. 육에서 일을 빼는 거죠. 그래서 오 에이가 남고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이를 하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십이 있고 여기도 또 괄호 앞에 플러스라서 그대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동류항끼리 마이너스 y와 마이너스 이와이 합하면 마이너스 삼 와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십과 플러스 이를 하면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자, 괄호도 또 벗겨지면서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그대로, 그대로 괄호가 벗겨져서 나옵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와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동류항이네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합해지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